필승! 네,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 구독자 여러분, 조주빈 팀장입니다. 자, 오랜만에 보여드리는 SM6 차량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금액이 600만원대에 나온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르노 삼성 SM6 2.0 SE 등급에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2016년식의 주행거리 14만 킬로가량 주행했습니다. 당연히 엔진, 미션, 하체는 성능 all 양호 판정 받은 차량이고요. 이 차량 아쉬운 외판부 교환이 있습니다. 본네트 교환했고요. 옆에 그릴 부분 교환했고요. 뒤쪽에 트렁크 교환하면서 조수석 뒤펜더 판금까지 같이 들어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능 기록부상 유사고로 체크돼서 기존 SE 등급보다 훨씬 저렴한 금액에 오늘 준비를 했어요. 이 차량 690만 원에 전달드리고 있고요. 앞쪽부터 외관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앞쪽에 헤드램프부터 해서 이 디귿자형 데이라이트가 상당히 매력적인 차량이고, SM6 고질병 한 개 있어요. 이 디귿자 데이라이트에 습기 차는 거. 근데 이 차량 그런 부분 없이 굉장히 깔끔한 모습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 전면부부터 해서 차량의 외관 컨디션은 진주 펄을 갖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디자인이 이쁘고 굉장히 깨끗한 외판 컨디션 갖고 있었고, 앞쪽에 스크래치 일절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타이어 상태 반 정도 남았네요. 휠 컨디션, 주차 스크래치 약간은 존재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조수석 앞 펜더부터 뒤 펜더까지 외판상 스크래치 없습니다. 이런 도어 쪽이나 이런 데는 스크래치 없는데 손잡이 부분에 아쉬운 붓펜칠 몇 군데 존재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뒷타이어 상태, 뒷타이어는 신품급이네요. 뒤쪽에 휠 컨디션 마찬가지로 주차 스크래치 약간 존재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고요. 후면부 봐도 깨끗합니다. 트렁크 lid 쪽부터 해서 아래쪽에 가니쉬 부분까지 파손된 부분 전혀 없다 봐주시면 되고, 후방 감지기 그리고 카메라 들어가 있고, 트렁크 공간은 버튼 한번 누를 때 잘 개방도 하고 있었으며, 안쪽에 삼성차들은 넓은 적재 공간을 갖추고 있었던 그런 차량들이에요. 그리고 뒤쪽 들었을 때 아래쪽에 이렇게 수리 키트와 수납 공간 추가로 있다는 점 봐주시면 되고, 요 트렁크 lid 교환이 있다고 봐주시면 되는데, 요 lid 교환하면서 요 휀다 있죠? 판금만 살짝 들어갔다고, 용접이라든지 도색 판금 그런 부분만 살짝 들어갔다고 봐주시면 되고, 뒤 휀다부터 앞 휀다까지 외관상의 스크래치는 정말 일절 없었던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스마트키 있는 차량이거든요. 근데 삼성차들은 왜 항상 버튼이 없냐고 물어봐요. 삼성차들은 버튼식이 아니라 그냥 갖다 대면 돼요. 이렇게 손으로 잡으면서 갖다 대면 열리는 형식이기 때문에 버튼식이 아닌, 도어 캐치 버튼이 아닌 센서형이구나 라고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이 차량 2열 시트 컨디션, 이 차량이 진짜 실내외 컨디션은 대박인 게 시트 상태도 매우 매우 깨끗한 모습까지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시트에 찢김, 오염, 해짐 일절 없었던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던 그런 차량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차량의 엔진 미션 상태는 어떨지 탑승해서 시동 걸고 컨디션 볼게요. 타시죠. 자, 이렇게 운전석 탑승을 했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카드 스마트키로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엔진 스타트 버튼 누르면 자, 시동 굉장히 깔끔하게 잘 걸렸어요. 그리고 계기판 상태 한번 보여드릴 건데, 계기판상 경고등 그런 거 전혀 없다 봐주시면 되고, SE 등급인데도 auto stop and start 기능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는 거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트립 변경에서 주행거리 보면 14만 180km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스티어링, 가죽 스티어링 이렇게 포함되어 있고 크루즈 컨트롤과 트립 컨트롤 있는 것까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뒤쪽에는 볼륨 컨트롤러, 삼성차들은 이쪽에 항상 볼륨 컨트롤 숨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래쪽으로 전동접이, 사이드 미러까지 전부 다 옵션 기능으로 들어가 있었던 그런 차량이었어요. 위쪽에 실내등 당연히 잘 나오고 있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져 있고 전후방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대시보드 쪽 부착물의 흔적 전혀 없었던 깔끔한 차량이고요. 센터 fascia 쪽 내비게이션, 다소 한 가지 아쉬운 건 S링크가 빠져 있다는 건데, 그렇지만 티맵 연동되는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자, 아래쪽 보여주시면 이렇게 에어컨 공조기 오토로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에어컨 지금 시원한 바람 틀어져 있는 상태고 굉장히 시원한 바람은 잘 나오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자, 라디오 기능까지 같이 확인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어쨌든 저는 제가 이제 뭐.
사운드도 빵빵하니 잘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고요. 이 앞쪽으로 열선 시트 기능 참 포함된 차량이라는 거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에코 모드와 요게 auto stop and go 기능 버튼입니다. 버튼 눌러서 불빛 들어오면 stop and go 기능 꺼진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뒤쪽으로 전자 파킹과 speed limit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Armrest 공간, 요 정도의 공간감 갖고 있었던 그런 차량이고요. 후진겨 넣었을 때 카메라 당연히 선명하게 잘 나오고 후방 감지기 소리까지 작동 상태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차량이었어요. 자, 690만 원에 SM6 찾기 굉장히 힘듭니다. 있어봐야 19만 20만 킬로거든요. 아니면 엄청난 사고가 있거나. 근데 오늘 이 차량 단순 외판부 교환 그리고 판금 이력만 있었는데 그래도 기능적인 부분은 있을 건 다 있는 그런 차량 준비했고요. 나가서 마무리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여러분 690만원짜리 SM6 차량 보셨는데 외관부터 해서 흠잡을 것 단 한 개도 없었던 차량이었습니다. 다만 아쉬웠던 건 S링크 빠진 차량인데 그거를 보충할 수 있는 티맵 내비게이션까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었고, 이 차량 구매 관심 있으신 분들 상단 대표번호 문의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필승모터스 조주민 팀장이었습니다. 필승!